대한민국 제2의 벤처붐 들어보셨나요? 하나의 아이디어가 1조 원 가치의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는 벤처의 대서사시. 딴 세상 이야기라고요? No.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도전 정신이 있다면 누구에게나 가능한 일인데 속이 뻥 뚫리는 대한민국 벤처 이야기, 지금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보신 영상의 주인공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권칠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제2벤처붐의 가장 상징적인 모습은 무엇일까요? 저는 기업 가치 1조 원이 넘는 유니콘 기업의 탄생이라고 생각합니다. 90년대 말과 2000년대 초반 제1벤처붐 시기, 그때는 유니콘 개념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유니콘 기업은 15개나 됩니다. 많은 선배 벤처인들이 도전하고 노력했던 제1벤처붐이 토양이 되고 정부와 민간이 힘을 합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 벤처 스타트업 생태계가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성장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1998년 벤처 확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2000년도에 8,800여 개였던 벤처기업이 금년 6월 말 현재 4배가 넘는 38,000개가 되었습니다. 창업법인은 2000년도 6만 1,000개에서 작년 12만 3천 개로 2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혁신 스타트업과 벤처기업들을 성장시킨 것은 바로 벤처 투자입니다. 2002년도 벤처 투자액은 6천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 벤처 투자가 처음으로 3조 원을 넘어서고 작년에는 벤처 투자와 펀드 결성이 각각 4조 4천억, 6조 6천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모두 역대 최대입니다. 올해 상반기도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상장은 중요한 투자 회수 수단입니다. 2008년도에 261포인트까지 떨어졌던 코스닥 주가는 2021년 드디어 1000포인트에 진입했습니다. 작년 코스닥 시장 시총 20위 안에 벤처기업이 13개였고 코스피 시장에도 4개나 등장했습니다. 벤처 1세대인 변대규 회장님, 황철주 회장님처럼 기술력을 바탕으로 창업에 도전했던 선배 벤처인들의 노력이 지금의 벤처 정책과 생태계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번 정부도 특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벤처 스타트업 생태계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던 것은 이번 정부 출범 직후인 17년 처음 추경에서 모태펀드 예산을 8천억 원 증액했던 일입니다. 그 이전 11년간 예산이 총 1조 원이었는데 이에 육박하는 예산이 한 해에 투자된 것입니다. 그 8천억 원의 예산이 지금의 제2벤처붐을 형성하는 데 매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태펀드 예산을 마중물로 민간 자금의 규모도 16년 2조 3천억 원에서 20년 4조 3천억 원으로 늘어났고 스타트업 성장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유니콘들이 국내 자본으로 탄생하기를 바라면서 100억 원까지 지원하는 K유니콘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총 97개의 아기 유니콘 그리고 예비 유니콘들은 3,400여 개의 일자리를 새로 만들어냈습니다. 벤처기업 확인 제도는 민간 주도로 개편했습니다. 벤처투자 촉진법을 제정하여 벤처투자 제도를 시장 친화적으로 바꾸고 실리콘밸리형 투융자 복합투자 제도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자금을 벤처투자 시장으로 흘러오게 할 기업 주도형 벤처캐피탈 제도가 곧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벤처 그리고 스타트업들이 규제에 막혀 꿈을 잃지 않도록 신기술, 신제품을 실험해 볼 수 있는 규제 샌드박스를 도입했습니다. 기술 탈취 행위에 대해 피해액의 3배까지 배상하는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드디어 내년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대규모 투자 이후에도 창업자가 주도적으로 기업을 성장시킬 수 있도록 벤처기업 복수의결권 제도 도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부의 노력과 벤처 스타트업들의 도전이 어우러져 글로벌 4대 벤처 강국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우리 경제 성장의 새로운 심장이자 K벤처가 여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주인공이십니다. 감사합니다.